숙여. 아, 씨발 너무 늦게 왔나? 비, 얘가 우리 표적 맞아?
산드라 도셋은 에슐론 2 기업 특권으로 보호받는 비싼 몸이야. 얘는 암시장표 싸구려 제타테크 복제품이잖아. 뒷골목 스타일이지. 우리 표적이 아니야. 더 찾아봐.
야, V, 조심해. 앞에 떨거지들 있어. 조용히 처리해, V. 침착해. 들킬지도 몰라. 이야, 잘하는데. 나보다 훨씬 낫네.
몇 개나 있어?
네 개. 두 개는
조심해.
자,
놈들이 몰려오고 있어. 곧 들이닥칠 거야.
저걸 보고 있어. 피떡을 만들어버리자. 야, V, 애들 온다. 일단 기다려. 기회 봐서 쳐버리자.
바이오를 찾아야겠네. 씨발년, 검도 존나 따끈하던데.
개새끼들. 졸라 몰려오네. 작전이 필요하겠는데. 빨리 처리해. 최대한 조용하게. V, 제일 가까운 놈 잡아. 해치우자고. 잘해. 다 되져버렸네. 그 뭐하냐고 또 몰려올 텐데. 자자, 그만 가자고. 빨리 앞장서, V. 조심해.
조심해. 들키겠어. V, 들키겠어. 숨어, 어서.
센서의 반응이 안 잡히는 걸 보니까 죽은 것 같은데 이제 가도 되겠어.
우리 표적은 어디 있는 거지?
잘 찾아봐. 어딘가 있을 거야.
침착해. 들킬지도 몰라. 쳐들어가는 게 더 재밌지만 이것도 괜찮네.
아, 씨발. 맞는 것 같아. 이 여자야.
찾았어? 살아있어?
기다려봐.
V, 바이오 모니터에 접속해봐. 상태를 한번 봐야겠어.
영 안 좋아 보이는데.
접속한다. 산드라 도셋, NC570442, 트라마틴 플래티넘.
플래티넘? 미친. 재채기만 해도 트라우마팀이 출동하겠네.
전송기 신호를 막아놨나 봐. 바이오 모니터 해킹 같은데 펌웨어 재구성이나 신경 바이러스 같아.
돌겠네. 여기가 어떤지 알아? 욕조에 얼음, 갈고리에 식칼까지 난장판이라고.
누가 미리 해킹한 건가? 아, 머리 쪽에 신경 포트 확인해봐. shard 있지? 그걸 빼내. 그게 신호를 막고 있는 거야.
Shard 찾았어. 제거할게.
바이오 모니터는 어때? 뭔가 변했어?
안녕하세요, 산드라. 의식이 있다면 회복 자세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구조대가 파견되었습니다. 귀하의 위치까지 180초 내로 도착할 예정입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3분 내로 트라우마 팀이 올 거라는데.
프리미엄 회원이심으로 구조와 치료에 청구되는 비용의 90%가 지원됩니다.
불쌍한 거. 이제 욕조에서 꺼내자. 에이, 씨발! 이러다 죽겠어.
V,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제키, air hypo! 씨발!
자, 받아, 후이!
제발! 아, 됐다. 됐어!
나가자. 빨리 밖으로 데리고 가. 씹 케빈저 새끼들이 졸라 튀고 있어. 트라우마 팀을 보고 득볼 게 없다고 생각했나? 이쪽이야.
착륙합니다. 물러서십시오. 원 프로토콜 개시. 지시에 따르십시오.
당장 뒤로 물러나!
환자를 바닥에 내려놔! 다섯 걸음 뒤로! 당장!
본부, 여기는 TT133 환자번호 NC570442 확보. 각성제 투여, 도파민 70mg, 노르에피네프린 110mg, 피브리노겐 800mg.
빨리 나가자. 엘리베이터 타면 차고로 갈 수 있을 거야.
잘했어. 이 개판도 끝났네. 이제 그만 끊는다. 또 보자고.
야야, 임마. 일이 좀 있어서 그러는데 네 차 좀 빌리면 안 돼?
미스티랑 데이트가 있는데 지하철 타고 갈 순 없잖아. 나도 체면이 있지.
쪽팔리게 할 수는 없지. 이번이 마지막이다.
아, 진짜 고맙다. 야, 내가 집까지 데려다 주는 건 어때?
마음대로 해. 힘들어 죽겠다, 야.
아, 까먹을 뻔했네. 와카코한테 연락해. 일 끝났다고 알려줘야지.
<clears throat> 부이, 어떻게 됐어? 우리 의뢰인은 잘 살아있어?
당연히 잘 있지. 살려오는 게 조건이었잖아.
좋아. 돈은 준비해놨으니까 시간 나면 아무 때나 와서 가져가. 지금 와도 괜찮고 뭐. 당장은 집에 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NCPD가 왓슨을 완전히 봉쇄했어. 경찰 검문소를 지나가려면 최대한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 알려줘서 고마워. 나중에 들릴게. NCPD가 왓슨을 봉쇄한다는 소리가 계속 들리던데. 좀 서두른 게 좋겠어.
나한테 맡겨, 임마. 모셔다 줄게. 나이트 시티는 역시 최고야.
뭐 별거 있나? 크기만 하지.
아니야, 아니야. 다른 도시랑은 다르다니까. 모건 블랙핸드, 앤드류 웨이랜드, 담 스매시. 전설이 태어나는 곳이지. 야, 배고파 죽겠다.